Three. Yes. Whoa. Wow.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최근 제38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에서 그들의 재치 있는 행동으로 주목을 받았다. 4세대 그룹은 자신들의 재미있는 개성으로 팬들을 즐겁게 하며 젠지 대표 그룹으로 손꼽힌다. 1월 6일에 열린 이 시상식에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많은 스타들과 함께 레드카펫을 화려하게 밟으며 멋진 모습을 보였다. 또한 이들은 인도네시아 팬스 초이스 위드 만디리와 음반 부문 본상을 수상하며 성공적인 밤을 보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값진 상 주셔서 감사하다. 팬분들 덕분에 이 상을 을 수 있었다. 사랑한다며 방시혁 프로듀서, 빅히트뮤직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 전 세계 K-pop 팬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 됐으면 좋겠다고 인사했다. 하지만 쇼의 일부분에서 그들의 행동이 바이럴하게 되었다. 피식는 쇼 중 아티스트 좌석 구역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며 이를 피식쇼 미니 어워즈라고 불렀다. 올해 패션 어워드에서 김민수가 수빈에게 파리 패션쇼에 함께 갈 수 있냐고 물었을 때 수빈은 호스트를 흉내내며 머리를 흔들며 열정적으로 아니라고 답했다. 다음으로 휴닝카이는 자신의 패션을 완벽하다고 이유를 들었다. 패션 포즈를 취해달라는 요청에 휴닝카이는 로이퍼디 동작, 즉 포트나이트의 오렌지 저스티스 emote를 취했다. 마지막으로 연준은 쇼중 태민의 Guilty 커버로 주목을 받았다. 또한 Best Heart Performance Award를 받기 위해 태형과 함께 바디롤링을 하고 공중제비를 돌며 화제가 되었다. 심지어 제로베이스원의 건욱과의 상호작용에도 영향을 미쳤다. 쇼에서의 모든 승리에 대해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게 축하를 전한다.